리버풀은 이십삼 일 영국 리버풀 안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카라바오컵 팔 강전에서 레스터시티와 삼 대 이로 경기 내내 끌려가는 중에 후반전 추가 시간에 미나미노의 극적인 동점골을 성공 후 승부차기에서 아슬아슬하게 이겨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일본의 축구 영웅 미나미노가 선발 출전한 경기, 리버풀 레스터시티의 일본의 반응은 어떤지 알아볼까요?
진심의 레스터에 대해 거의 이군의 리버풀, 어느 실점도 수비의 실수, 후반에 밀너, 조타, 케이타의 투입으로 단번에 각성, 미나미노 일 어시스트 일 골, 눈에 띄었어. 피케이 성공했으면 영웅이었는데 하지만 좋았어. 카라바오컵 대회가 우선순위가 낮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관중이 가득하고 동점 골의 열광, 또 레스터 메디슨의 결단력도 굉장히 놀랬다. 버리는 타이틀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적어도 레스터에게는 큰 타격이었을 것이다. 우리의 상대는 강한 레스터입니다. 그러나 살라와 마네는 벤치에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완전한 휴식을 취했을 것이다. 나는 피르미노와 미나미노가 풀타임 출전한 것에는 코치의 신뢰를 느낀다. 그리고 한 골 일 어시. 그러나 피케이 실패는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나는 이 승리는 미나미노가 리버풀의 포워드 중 한 명이 누락된 경우, 인사이드 절반에 누군가가 빠진 경우 첫 번째 선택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것을 충분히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리버풀 포워드 선수층이는 너무 두텁지만 미나미노는 경쟁할 때 계속해서 결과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때문에 마네와 살라가 자리를 비우는 일월에도 리그전에 출전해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슴 드래핑 상태에서 원바운드 후 발리슛, 드리블 또는 쓸데없는 액션을 했으면 골을 넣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무튼 나이스 골. 그리고 페널티킥은 어쩔 수가 없다. 너무 뛰어 다리를 밟을 수 없었을 것이다. 선수층은 두껍다 하되 부상 없이 리그컵전에서 확실히 결과를 남긴 것은 미나미노 정도? 리그는 계속 벤치나 할 듯 싶은데 그 극적인 동점 골이 클롭의 미소를 보고 조금이라도 리그전에서 출전시켜야겠다고 생각해주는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졸린 눈으로 하이라이트 영상을 봤을 때 단번에 눈을 떴습니다. 얼마나 극적인 목표입니까? 인저리 타임 패색이 짙은 라스트 일 분에 마무리한 훌륭한 코스로 하프발리. 멋졌어. 평소 연습의 결과입니다. 컵 경기였지만 그는 많은 관중의 열정적인 분위기에서 어시스트와 골을 침착하게 득점했습니다. 하이라이트를 보고 있지만 나는 그것이 좋은 포지셔닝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열세의 흐름 속에서 끝까지 최전방 공격수에 세운 것은 역시 이 멤버 중에서 감독의 신뢰도가 두꺼워질 것입니다. 살라와 마네의 아성은 매우 높고 가파르지만 꾸준히 노력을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미래는 그 이상으로 열려 있습니다. 국가대표팀이 있고 새해부터 힘든 일정이라고 생각하지만 컨디션에 주의를 기울이고 싸우기를 바랍니다. 큰 팀을 위해 득점하는 것은 정말 훌륭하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나 놓쳐버린 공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욕심에 대해 말하자면 좀 더 날카롭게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나는 미나미노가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욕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미나미노는 역시 리버풀에 뽑혔던 만큼 정말 엘리트 선수라고 생각한다. 좀처럼 경기에 지속적으로 뛰지 못했고 시합감이나 리듬, 자신감도 보통이라면 잡기 어려운 가운데 경기에 나가면 확실히 결과를 내놓는다. 자랑스럽습니다. 부상자와 코로나에서 항상 완벽하지 않고도 출전하고 결과를 내는 것은 대단하다. 이런 식으로 리그전에서도 보고 싶네요. 앤필드의 분위기 최고였습니다. 페널티킥으로 미안하지만 그 외에는 최고의 결과입니다. 흠집을 남기는 것과는 달리 팀을 구했습니다. 비록 레스터가 최근에 가라앉았지만 그 강한 레스터 상대로 컵의 중심이긴 하지만 지속적으로 결과를 얻고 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나는 그것을 기대하고 있다. 막판 동점골에서 앤필드의 카메라가 흔들렸다. 미나미노가 그 카메라의 흔들림을 낳은 것이라니 최고. 피케이 성공했더라면 완전히 주인공이었지만 매력적입니다. 바로 직후에 막아준 준 켈리허에게 감사. 미나미노의 동점골로 공중에서 카메라가 흔들리는 정도로 앤필드가 폭발했다. 기분 좋잖아. 세계 최고의 팀에 소속했기 때문에 체험할 수 있겠지만 역시 조타는 아주 최고다. 조타의 출전은 항상 팀의 분위기가 바뀐다. 조타의 존재감이 너무 강력하다. 플레이의 질 차이가 아니야. 미나미노 상위 호환. 미나미노도 이 수준으로 목표를 해야 됩니다. 해냈어. 잘츠부르크 때 같은 존재감이 돌아오셨군요. 많은 기회가 오지 않는 찬스를 살렸어. 이번 시즌은 바로 그것을 재현하네요. 이는 프리미어에서 선발 출전에 크게 어필이 되었을 거야. 피르미노는 부상이 확실해서 이렇게 득점 안 할 것 같으니까 확실히 넘어서야 된다. 조타 같은 득점력은 없지만 다른 부분으로 보완하면 된다. 화이팅! 미나미노 그 시간에 잘 넣어줬어. 미나미노의 슛은 정말 대단했다. 하지만 다른 부분이 역시 부족하지만 오늘 골은 서포터의 마음을 잡았을 거야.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되었을 것 같아. 피케이 성공했으면 영웅이 되었을 것 같지만 감동했습니다. 한결같은 노력과 지지 않는 마음 훈련에서 집중하고 홈그라운드 안필드에서 결과를 만들어내다니 평소 연습을 잘 누리고 온 결과 멋진 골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디가 정말 대단하다. 레스터에서 틀림없이 가장 득점하는 선수. 주위 선수도 빅클럽의 선수에 비하면 조금 떨어지고 자신도 결코 젊지 않지만 그래도 골을 넣고 있다. 미나미노 극장 골이라는 느낌이었지만 진지하게 필사적으로 임하는 자세는 팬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거야. 살라와 같은 슈퍼맨이 될 수 없지만 팀을 위해서 필사적으로 일하고 있으면 팬들에게도 사랑받는다. 에게도.